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인 이찬원과 그의 가족은 현재 그들의 사랑하는 해산물 가게를 중심으로 한 1년간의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가게는 이찬원 가족이 여러 년 동안 소유하고 있었으며 최근에는 불법 구조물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가게는 필요한 허가와 인가 없이 지어져 왔다고 보도되었고 확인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밝혀지자 사천시의 한 시정 담당 공무원은 즉각적인 행정조치를 취하고 가족에게 벌금을 부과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 조치에는 불법 건축물의 강제 철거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결정은 이찬원 가족과 그들의 충성스러운 지지자들로부터 상당한 논란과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철저한 경찰 조사를 통해 불법 건축의 주장은 완전히 거짓임이 밝혀졌습니다. 해산물 가게 주인인 박사진 가족은 사업 건설 및 운영에 관련된 모든 법적 요건과 규정을 충실히 준수했습니다. 심지어 이찬원의 인기를 이용하여 비슷한 해산물 가게를 설립한 불법 소유자의 존재를 시사하는 정보까지 있습니다. 이 사실은 이찬원의 팬 커뮤니티 내에서 더 큰 분노를 일으키고 불공정하고 부적절한 행동으로 여겨집니다. 경찰로부터 명확한 해석과 확인을 받은 결과 이찬원 가족 소유의 해산물 가게가 법에 완전히 준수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에 대한 논란과 관심은 계속해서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가족은 가능한 빨리 모든 분쟁을 해결하고 예술적 노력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겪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강한 정신력을 유지하고 예술적인 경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젊은 세대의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소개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재능 있고 노력하는 예술가로 인정받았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그의 팬들 사이에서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 어려운 시기 동안 그를 위해 절대적인 신뢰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이찬원 가족의 정직성과 성실함을 완전히 믿고 정의를 추구하는 그들의 투쟁에 뒷받침했습니다. 해산물 가게를 둘러싼 문제의 최종 해결을 기다리는 동안 이찬원은 여전히 팬들을 위해 흥미로운 음악 작품을 창작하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유명한 가수일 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배우이기도 하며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자신의 다양한 재능을